하치노스에서 아오키지는 거프와 마주하게 됩니다. 당시 거프는 검은 수염 해적단의 주의를 돌려 코비와 동료들을 통해 주변을 구하게 했죠. 여기서 눈여겨볼 점은 바로 자신을 희생해 현재와 미래를 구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자신과 미래의 희망이자 새싹인 미래 세대와 노인이 있는 상황에서 셋 중 둘만 생존할 수 있다면 노인을 희생해 둘을 구해내야 한다는 교훈을 코비에게 남겨준 것이죠. 이러한 사상이 코비에게 전달되어 코비는 자신과 주변을 구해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저희가 놓친 것은 이 가르침이 코비에게만 국한되지 않는 가르침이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하치노스에서 마주한 아오키지도 거프의 제자였죠. 그런 제자 앞에서 또 하나의 가르침을 선사하는 모습의 거프라는 캐릭터는 더더욱 간지가 넘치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장면이 그려진 챕터의 제목은 마지막 교훈이었죠. 여기서 아오키지가 검은 수염을 배신할 계획이라면 다음은 이렇게 읽혀질 수 있습니다. 거프가 아오키지에게 주는 마지막 교훈이며 아마도 아오키지가 자신의 미래라고 믿는 누군가 로빈에게 자신을 희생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